오늘 이벤트 촬영입니다. 이벤트 촬영이에요.
네.
이벤트 촬영이 뭐냐면 상품이 걸렸어요. 큰 상품인데 이거는 두 팀은 나뉘어요 지금. 조 아나운서님이라고 김소연 아나운서, 그리고 임지수 아나운서님하고 송규아 아나운서 한 팀입니다.
네.
먼저 찾는 팀이 상품 가지는 거예요.
뭐예?
이기는 거예요. 비밀, 그 찾아보면 알아요. 아는데 이 회사, 저희 KTV 곳곳에 그 선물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팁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거를 찾아야 되는데 어디 어디 숨겨져 있냐면 일단 우선 이 층 사무실에 두 개.
사무실 안 해요? 이 사무실?
사무실? 아, 힌트죠, 힌트.
자, 이거 보시죠.
가져와라.
그렇게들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게 찾아야 되는데 한 팀은 일단 사 층 먼저 가셔야 됩니다.
저희가 먼저 올라가요?
아니, 상관없어.
이상해, 이거 아니야.
아니, 하고 싶은 거야. 우리 상관없어. 그래, 사 층 갈게. 아니,
잠깐만, 이거 사 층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르는데 왜 뛰어? 나 이해할 수, 나 이해 못해서 그래. 근데 왜 뛰어?
그러니까 힌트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하니까. 뛰기도 해.
뛰면, 뛰면 빨리 찾아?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뭔가 빠르, 빠르면.
안 되면 안 되냐?
아, 그러면 제가 뛰고 막.
야, 이런 거 머리로 하지 마, 이런 거. 몸 쓰는 거 아니야. 사 층에 온라인 콘텐츠부 사무실이 어디야?
아, 이거 뻔한데 숨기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남 피디님이 약간 영악하셔서. 피디님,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어, 나 오십 원 주셨다! 아, 십 원. 천구백구십칠 년 십 원.
누구 가방이야? 제가 <laughs> 통장이 들어있어. <laughs> 오늘 청약 통장 오늘 뭐 일, 일 있나? 오늘 청약 뭐 접수해요?
안녕하세요.
그, 혹시 이런 쪽지 보셨어요? 이런 쪽지 못 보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냥 주지는 않을 거예요.
미션 있죠 또. 나 이런 거 있을 줄 알았어.
퀴즈.
네?
KTV 스콘의 구독자 수는 몇 명일까요?
아니야.
정확하게 맞춰야 되나요?
천 단위.
정답! 오! 그렇게 많이 들었어? 아, 기회 제, 제한이 있는 건 아니구나. 고맙습니다. 아니 또 근데 가져가게 혼자? 저기야. 아, 저기야. 수고하세요. 보자. 그래, 뛸 필요 없다니까.
필이 여기 이쪽으로 저를 지금 이끌었어요. 여기에 있을 거란 말이죠. 분명히. 설마 아니겠지? 와! 찾았다! <laughs> 대박! 나 찾았어! 신기 또 발동했네. 이거 또 도졌네. 큰일 났네. 잠깐만요. 저 신기 레이더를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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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짠! 뭐야? 지하철 타는 사람들인데? 힌트를 왜 이렇게 해놨대?
진짜 재미없는데 이거? 방송 못 살겠는데 이거? 왕관이 있어요. 내 무엄하다. 나에게 이런 잡노동을 시키다니.
아, 원장실. 원장실 지금 가도 돼요? 안녕하십니까. 음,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다 숨긴지 아시나요?
뭘?
어, 저희 이렇게 요 봉투가 있거든요.
응, 그게.
요거 어디다 혹시 숨기셨나요?
아니, 그 봉투를 본
어, 본 적이 없으세요?
여긴데요? 여기.
아, 오셨네. 안녕하세요.
봉투 못 보셨어요, 원장님? 못 보셨어요? 그럼 저희 좀 이렇게 와- 봐도 돼요?
속, 속이는 거예요? 그냥 해본 거예요?
아니, 나도 몰라서.
아, 진짜. 진짜? 저 너무 재미없어. 이거 분량 뽑아야 돼서 이거 뭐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지금 규아도 못 찾고 있어.
그럼 다른 곳으로 이동할까요?
재미없죠?
무슨 봉투를 봤다는 거지? 아니, 나 그런 봉투 본 적이 없어.
아니, 이런 봉투.
이런 봉투.
나 지금 찍는 거야?
네.
네.
누가 몰라 놓고 간 거 아닐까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저 지수랑 동생 끊으려고요. 내가 혼자 다, 다, 다 해먹어버릴 거야. 분량 다 내 거야. 어? 좀 박나래인데? 아, 저 뒤에서 오잖아.
죄송합니다.
뭐지?
어.
홍마음 씨, 여기 뭐 봉투 놓고 갔니, 누가?
아, 원장님 연기하시는 거 아닐까?
어! 어.
저희
찾아갔어요, 방금.
아, 진짜요?
아.
아유, 죄송합니다. 연기가 나왔습니다. 나 여기 오 층 맞아?
먼저 가겠다고 원장실부터 갈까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게 편집실이 방마다 담당자가 계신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보면 안 돼? 안 돼요? 지금 넘어지면 재밌겠다, 그죠? 아, 네, 그런 컷 하나 연출해드릴게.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이런 너무 편집방도 못 보셨죠?
아, 그, 아, 맞는데 아무도 못 찾아가지고.
이미 왔다 갔죠? 있긴 있구나.
아, 이름 내가 얘기했.
여기 있긴 있네. 그게
아니,
쉬운 데 있나요? <laughs>
오늘 퇴근할 수 있어요? 우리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죠? 봐봐.
아, 진짜 왜 이렇게
이거 뭐야? 외국 같아. 죄송합니다. 그거 아니야? 아니, 왜 남의, 남의 책상에다 막 이렇게 하냐?
아프면 사랑하는 거.
뭐래. 어, 어, 곳. 곳이야.
뭐, 뭐 하는 곳?
어, 장소 같아.
이럴 줄 알았지.
그렇지 않아?
나를 보던 눈
이게 장소야. 그런 거 아니야?
뭐, 뭐 하는 곳, 하는, 하는 곳, 하는, 하는 곳.
어, 어. 우편물?
수리하는 곳? 우편물 수령하는 곳.
우편물 수령하는 곳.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저희 혹시 피디님이 여기다 뭘 숨기지 않으셨나요? 아, 모르시나 봐. 아, 대박. 아, 이거구나. 이거야? 아, 이거구나. 아, 진짜 대박. 아, 맞아요. 이거 열면 뭐 있어요?
케이크가 있겠죠?
이거 지수한테 말해야 돼요, 꼭? 이건 뭐야? 이 무슨 여자가 있는데? 좀 전화해볼게요. 몇 개 찾아왔지?
어, 지수 문자 내, 아니 전화 네 통화 있었네.
너 왜 내 전화 안 받아?
야, 나 힌트 겁나 많이 찾았어.
너 왜 내 전화 안 받아?
야, 너 몇 개 찾았어?
하나.
아니 잠깐만. 거, 아니 거래가 있어야지.
언제?
아니 잠깐만.
뭔 소리야? 우리 아니야.
아니 잠깐만.
전팀 지금 두 개 찾았어.
진짜?
빨리 숨어.
뭐? 왜 숨어?
아니 빨리 와봐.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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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면 안 되잖아.
아니 어딨어?
빨간색. 이 사람 몰라?
응, 나 겁나 많이 찾았어.
너 미술장 누구지?
어.
이 사람 누구야?
나 몰라. 얘 마리 앙뚜아네트 아닌가?
어떤 여왕이야?
나 원장실에서 하나 찾았고.
오씨, 원장실 갔어?
어.
촬영 중인데.
야, 이거 아닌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우리 거 맞아? 어머머. 뭐야.
주소가 없으니까 우리 거야, 이거.
일단 뜯어도 돼요? 이거 진짜 우리 거예요?
엘리베이터 쓰지 말고 일 층으로 가요.
어. 뭘 숨겨? 야, 근데 뺏기면 어떡해? 이 층 올라오다 뺏기면?
아, 제가 말해볼게요.
뜯어, 우리, 우리 이긴 거 아니야, 이미?
아니, 아니야. 제가 말해볼게요.
어.
아니, 그러니까 왜 뺏길 수도 왜요? 지금 실적이 낫지.
뜯으면서 가자. 응. 아닌가? 뜯으면서 가면 그런가?
아니, 아니야. 찾아.
찾으시는 거 있어요?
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laughs> 이거 봉투? 좀 아닌 것 같아. 아, 뭔가 다 놓치고 있는 기분이야, 이거. 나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이거 가지고는 진짜 몰라요.
맞춰보자.
나 되게 작은 박스 좋아하는, 작은 박스가 더
나도 그지? 원래 그 영, 그 속담에 있잖아, 그지? 귀중한 건 작은 박스에 담겨온다 그랬어. 뭘까?
빨리 가서.
아, 힘들어. 아, 이런 거 이제 안 할라 했는데. 아, 씨.
뜯어봅시다. 뭘까, 이게.
힘들어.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것 같아.
어. 왜? 진짜 액자지, 이거.
어?
열면은 그거 정책 쓰여있는 액자 아니야?
어, 아니다. 일단 박스인데.
아, 숨차.
아닌가?
정, 정책 쓰여있는 액자면 나 던질 거야.
아, 약간 막 화가자 이런 거 아니야?
뿌갤 거야. 아니, 화가자기는 무거워.
나 분량 충분히 확보했어. 나 이제 퇴근해도 돼.
아, 그래?
어.
진짜?
그쵸, 피디님?
나는?
어때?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해야 돼. 요즘 어깨 이렇게 어깨.
네, 진짜 분량 너무 생긴다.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빠! 그래.
여기까지 해야 돼? 그거 그거 해봐.
그래, 뜯으세요.
비티에스.
<laughs> 뭔데, 뭔데?
잠깐만. 우리 십만 넘어서 그 유튜브에서 왜 십만 넘으면 구독자 십만 넘으면 뭐 실버 메달인가 뭔가 주지 않아요?
어. 아, 나 숨차. 너무 왜 이렇게 숨이 차니? 어. 몰라. 야, 칼 없냐?
칼.
어. 오. 좋아, 좋아. 이거 좋은 것 같아. 개봉기. 그치?
진짜 임팩트 있는 말이 많았어.
뭐?
진짜 해외에서 넘어온 거야.
아, 이렇게 하면 이거 안에 아닌 거 아니냐고. 이게 뭐야?
KTV 스콘 구독자 십만 넘었다고.
어. 이거 지금 가지라고? 아니지?
그게 아니죠.
아니지, 아니지? 응, 응, 응.
상품권이랑.
그치, 그치? 응.
나 진짜 열심히 뛰어서 지금 나 땀나는데.
한번 들어서 보여주세요.
뭐 깨도 돼요? 아, 진짜로? 끝이라고?
이런 거 하지 마요.
아, 뭐야?
대박이다. 나 여기 죽여줬단 말이야. 저희가 갖다 놓은 거예요.
아, 그래? 빨리 열어보자. 가져오는 준 사람 같게 하자.
아, 근데 이거 진짜 우리가 가져도 되는 거야?
갖는 거야? 아, 뭐야.
야, 근데 의미 없어. 우와, 근데 야, 멋있다.
근데 언제 왔어?
잠깐만, 나 이거 인스타에 좀 올리고.
안녕하세요. KTV 스콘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KTV 스콘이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실버 버튼을 바로 받게 됐는데요.
네, 앞으로 더욱 좋은 콘텐츠를 선보이는 우리 KTV 스콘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보세요.